안녕하세요. 이 순서대로 소개합니다. 궁금한 카페가 있으면 영상 보고 가세요. この順番で紹介するので気になるカフェがあったら見てみてください。 건대 입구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슈브제라는 카페에 갔어요. 쇼케이스에는 귀엽고 맛있어 보이는 디저트가 많이 있었어요. 홍차도 있는 카페였는데 설명도 있어 보면서 고르는 재미도 있었어요. 평일 오후에 갔는데 혼자 느긋하게 보내기 좋았어요. 사장님도 착하셔서 추천드립니다. 홍차는 약간의 신맛에 달콤한 맛도 느껴져 맛있었어요. 요 크림이 많이 달콤하지 않는데 맛이 깊어 제가 한국에서 먹었던 디저트 중에 제일 맛있는 디저트였어요. 여기는 브런치 카페인데 쇼케이스에는 많은 종류의 디저트나 빵이 있었어요. 타르트는 식감도 좋았고 크림이 가득히 들어가 있어서 만족감이 높았어요. 여기는 한국에서 인기 많은 카페. 오후에는 디저트가 품절되는 확률이 높다고 해서 오픈런 했어요. 삼 분 전에 도착했는데 이미 두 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가게 안에는 따뜻한 분위기였고 일 층, 이 층까지 있어서 자리는 많았어요. 딸기 디저트는 네 종류가 있었지만 이번엔 요거트 케이크를 시켰어요. 요거트의 산미랑 딸기가 잘 맞아서 너무 맛있었어요. 이, 삼 년 전부터 가고 싶었던 카페였는데 항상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이번에 오빠가 같이 오픈런 해줬어요. 기다리고 있었던 순서대로 안내를 해줘서 좋았어요. 와, 딸기 케이크! 주문을 받고 잘라지는 스타일이었어요. 커피콘 종류도 세 가지 있었고 메뉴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여기 커피를 오빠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여기라면 같이 가고 싶다고 계속 말하고 있었어요. 너무 예쁘죠? 안에까지 딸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맛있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홍대 연남동에 있는 롤크레이프가 인기 많은 카페. 주말에 오빠랑 오픈런 했는데 일 등이었어요. 그 후에 이렇게 줄이 길어졌어요. 테이블은 다섯 개밖에 없어서 안에서 먹으려면 기다릴 수 있는데 포장이라면 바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너무 커서 놀랐고요. 둘이서 하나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예쁘게 생긴 롤케이크나 귀여운 고양이 모양의 디저트도 있었어요. 가게 안에는 넓고 창가 쪽은 햇살이 들어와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이 층도 있어 여러 명 같이 와서 얘기를 나눠도 괜찮은 느낌이었어요. 케이크는 쫄깃한 식감이고 크림도 많이 달지 않아서 가볍게 먹을 수 있었어요. 우연히 발견한 카페인데 밖에 있는 딸기 디저트 포스터가 맛있어 보여 들어가 봤어요. 인테리어도 예쁘게 꾸며져 있었고 사장님도 착하셔서 너무 좋았어요. 빵튀김은 크림을 찍어 먹는 거라고 해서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추천드립니다. 고려대학교 근처에 있는 두야그라는 카페에 갔어요. 요거트가 들어가 있어 상큼한데 타르트 반죽은 쫀득쫀득해서 맛있었어요. 포인트 카드도 주셨는데 발바닥 스탬프라 너무 귀여웠어요. 자리는 세 개밖에 없었지만 아는 사람만 아는 혼자라도 지내기 좋은 그런 카페였어요. 여기도 고려대학교 근처에 있는 카페예요. 우연히 발견했어요. 자리도 많았고 디저트나 음료 종류도 많았어요.
타르트 반죽이 쿠키처럼 바사삭 부서지는 느낌이라 지금까지 먹었던 타르트랑 또 다른 맛이었어요. 맛있었어요. 을지로 청계상가 프라자의 삼 층에 있다는 카페에 가봤어요. 항상 지나가던 길이었는데 이런 곳이 있다니. 라떼가 맛있다고 소문난 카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았어요. 자리는 많지 않아서 시간대에 따라 기다릴 수 있는데 이때는 타이밍 좋게 자리를 잡았어요. 메뉴는 네 개만. 텀블러를 가지고 가면 할인이 있답니다. 너무 큰 딸기가 들어가 있어서 만족감이 높았어요. 열여덟 시간이나 발효해 만든 도넛이 유명한 카페인데 이번엔 시즌 메뉴인 딸기 네모 케이크를 시켰어요. 애플티 망고에이드는 망고에 과육이 들어가 있어서 맛있었어요. 생크림이 백 퍼센트 동물성을 사용하고 있다고 있었고 보기만 예쁜 게 아니고 맛있었어요. 들어가자마자 귀여운 디저트들이 있었어요. 음료 메뉴도 많았어요. 익선동에 있는 몽블랑 전문점에 갔어요. 메뉴는 이것만이지만 인기가 많아서 좀 기다렸어요. 동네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카페. 가게 안에는 귀여운 느낌이었고 강아지 전용 메뉴도 있어서 산책하다가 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마지막은 한남에 있는 뚜띠라는 카페에 갔어요. 자리는 많지 않지만 햇살이 들어와 분위기 좋았어요. 딸기 케이크를 먹으러 갔는데 이날은 배송이 늦어서 디저트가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다른 메뉴를 시켰는데 맛있었어요. 갈 때는 확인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해주세요.